그래서
가자 가자. 어게인 2019, 2020. 지난 금요일에 테슬라 주가가 이제 770을 넘어서 774로 끝났어. 이게 거의 한 7개월 만인 것 같아.
7개월 만이지.
7개월 만에 이제 800 고지를 바라보는 그런 주가가 형성이 됐는데, 사실 올해는 테슬라 주가가 그렇게 재미가 없었잖아.
응, 그렇지. 뭐 일반 뭐 인덱스 펀드 이런 것보다도 테슬라 주가 상승이 높지 않으니까 상당히 많이 차이 나지 사실.
그치. 차라리 인덱스 펀드 뭐 저기 S&P 500이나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거의 20%에 가까운 그런 수익률을 보였는데 테슬라는 지금 한 6% 정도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저조한 거지. 그렇기도 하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 올 1월에 뭐 거의 뭐 희망에 차서 900을 한번 딱 찍었지. 응. 찍고 나서 빠지기 시작해갖고 이제 우리가 500선을까지 봤잖아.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해서 지금 이제 770 여기까지 왔는데, 요런 주가의 흐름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 그러면 2019년에 그 주가 흐름하고 많이 유사한 흐름을 보이지, 패턴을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
뭐 2019년은 우리가 테슬라 주식을 투자를 하면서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해, 그리고 가장 감정의 기복이 심했던 해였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렇지. 좌절과 환희 두 개의 감정을 모두 느낀 그런 한 해였지.
음. 2019년의 주가 흐름을 보면, 상반기 때 주가가 빠지기 시작해서 5월 달에 저점을 형성하고, 계속 횡보를 하다가 10월 말에 들어서 주가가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뭐 11월, 12월에 엄청난 상승을 한 그런 해인데, 2019년 1, 4분기 때 갑자기 실적이 저조해져 가지고 적자 전환을 하고 공매도가 많이 들어오고 주가가 막 빠지기 시작했던 그런 이제 상반기를 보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그 모델 3가 나오고 초기에 뭐 생산이 원활하지 않아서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극복하고 본격적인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2018년에 미국에 미국과 캐나다의 딜리버리가 잘 되면서 흑자 전환도 하고 그래서 테슬라 판매량이 2018년 4분기가 됐을 때는 9만 대가 넘어서는 그런 실적을 보여줘서 상당히 이제 주가도 그에 걸맞게 쭉쭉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미국에서 보조금을 7,500달러를 받을 수 있었다고.
음, 그랬지. 어, 어.
그런데 이제 그게 판매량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그 보조금을 점점 줄여서 없애나가는 그런 이제 제도가 있었는데 2018년 4분기가 지나고 2019년이 됐을 때 그 보조금이 절반으로 삭감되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18년 4분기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델 3를 사려고 했었지.
나라도 그러겠네.
음.
응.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그 고객들이 그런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2018년 4분기 때 엄청나게 이제 배송을 31일까지, 12월 31일까지 해가지고 모든 이제 최선을 다해서 그 판매를 했단 말이야.
최선을 다해서.
뭐 그러고 나니까 그 보조금이 삭감이 되면 이제 수요가 일시적으로 줄어들 거 아니야. 미리 미리 이제 땡겨서 사다 보니까.
그거, 그렇지, 당연하지.
음,
그렇다면은, 뭐 1월 달은 11월, 12월 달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샀으면 1월 달에는 줄어드는 건 당연하지.
음, 음, 음.
근데 뭐 테슬라라고 그래서 그걸 몰랐을 리는 없고.
물론 이제 예상을 하고 그 부분을 이제 메꾸기 위해서 유럽 수출을 이제 2019년 1, 4분기 때 시작을 했지, 모델 3. 모델 3 수출 물량이 이제 모델 S나 X에 비해서 훨씬 이제 많은 수량을 이제 수출하기 시작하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송망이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구축이 안 되어서, 어, 음, 음, 1, 4분기 때 판매량이 지난 4, 4분기 때 9만 대 수준에서 1, 4분기 때 6만 대 수준으로 떨어지는 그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이제 실적을 발표를 하고 다시 적자 전환을 했다고.
아, 그때까지만 해도 미숙해서. 어.
그리고 적자 폭도 상당히 크게 나타났었어.
근데 그게 이제 또 주가에 영향을 미쳤고.
그래서 주가가 이제 빠지기 시작해서 5월에 이제 어느 정도까지 빠졌냐면 액분정 가격으로 200달러 선 밑으로 내려갔다고. 그러니까 지금 가격으로 액분 후 가격으로 치면은 뭐 37달러, 38달러 뭐 이 정도 수준까지 떨어졌었지.
음.
그게 어떤 가격이었었냐면 우리가 2015년도에 주로 테슬라를 매수를 했는데 평균 매수 단가 밑으로 4년이 지나서 떨어지는 그것이 2019년 5월이었지.
아, 그래서 우리가 그랬잖아. 우리 생에 투자는 이제 안 되나 보다. <laughs> 우린 투자운은 없어, 이 생에는.
나 입장에서는 이제 테슬라가 우리가 집중 투자를 하게 하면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컸었고, 어, 40대 중반에 투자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 거기에서 자산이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4년이 지나서 마이너스가 나면서 상당히 이제 절망감이 컸던 2019년 5월이었지.
그랬지.
음.
그래서 더 열심히 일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지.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늘리는 방법밖에 없나.
음.
우리는 재물운이 없나 보다.
그치.
뭐 그런 얘기도 많이.
아, 우리는 투자는 안 돼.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었지.
음. 그렇지만 이제 다행히도 2019년 3, 4분기가 지나면서 그러한 이러저러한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그 3, 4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을 때 다시 흑자 전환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10월 말 이후로 주가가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냐하면 그 지난 4년 동안 주가가 안 오르는 테슬라를 가지고 있었기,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 주가 상승이 너무나 가파르게 느껴졌던 그런 게 이제 2019년 하반기 11월, 12월이었었는데,
그치. 저녁마다 우리 둘이 얼굴을 보면 그게 너무너무 좋았었잖아.
어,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액분전 가격으로 뭐 800 뭐 이렇게 왔을 때는 너무 좋아가지고 당신하고 나하고 내가 막 집에 들면서 800 넘었어! 막 그러면서 막 당신하고 벌쩍벌쩍 뛰면서 좋아했었고 또 한편으로 당황스러워서 이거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쯤에서는 우리가 이제 고민을 살짝 했었잖아.
이거, 음, 음.
여기서 이쯤에서 이익 실현을 하고 나와야 될까? 아니면 들고 갈까?
뭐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이 그 전에 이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던 것을 너무 많이 이제 4년 동안 겪었고 그리고 많이 올랐다가도 다시 이제 우리 산 가격 밑으로 빠지고 이런 것들을 많이 겪어서 이번에는 좀 이익 실현을 하고 좀 빠지면 다시 사는 게 좋지 않을까?
빠지고.
뭐 그런 이제 갈등도 했던 시기가 2019년이었지.
음.
뭐 어쨌거나 그런 이제 상승 모멘텀이 2020년까지 이어져 가지고 엄청난 이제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2019년에 왜 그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닦을 수 있었을까? 혹은 투자자들에게 어떠한 믿음을 줬었기 때문에 2019년 하반기 이후로 그렇게 주가 상승을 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테슬라가 자동차, 전기 자동차의 리더였던 것은 그 이전부터 확실을 했었잖아.
그랬지?
음.
하지만 이제 이런 이제 전기자동차의 리더가 안정적으로 시장에서 흑자를 내면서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의구심이 항상 있었단 말이야.
음,
어, 흑자를 내기 어려운 구조다, 전기차는.
그렇지. 어, 어.
뭐 그런 이제 이야기도 많았었고. 하지만은 이제 2019년 3분기를 지나면서 시장에 전기차 업체가 흑자를 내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확고하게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러한 믿음들이 이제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주가 상승의 계기를 마련했다라고 생각이 들어.
그렇다면 2021년에 이 패턴으로 봤을 때 2019년과 같은 그런 주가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의 근거는 뭐야?
2021년은 약간 다른 양상인데 사실은 뭐 주가의 흐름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2021년은 어떤 그 테슬라의 그 비즈니스에서 어떤 악재나 좋지 않은 모습이 있었던 것은 아니고, 다만 이제 작년에 가파른 주가 상승 때문에 약간의 이제 주식의 조정이 있었던 것이 이제 2021년 상반기였던 것 같고, 2019년은 실적이 안 좋았던 것이 이제 주가 하락의 원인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실적이 안 좋았던 것이 흑자 전환을 계기로 해가지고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됐던 건데, 뭐 2021년 같은 경우에는 계속 흑자를 보고 있고 실적도 계속 좋았었기 때문에 어떤 큰 변화가 있는 실적상으로 봤을 때 그런 건 아닌데, 다만 이제 테슬라가 지금 이제 시장에서 보여줘야 할 모습은 뭐냐면 내 생각에는 폭발적인 양적인 성장.
아, 많이 만들어야 된다. 어,
그러니까 폭발적인 양적인 성장. 이제는 그 전기 자동차의 어떤 그 모델 3나 모델 Y나 아니면은 새로운 모델이나 전기 자동차의 퀄리티나 어떤 그런 상징적인 것들은 이미 완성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고, 다만 이제 양적으로 얼마나 성장을 시킬 수 있냐 이런 것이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그래서 테슬라가 요즘 실적 자료 발표 자료에 항상 보면은 아웃룩에 항상 50% 이상 성장을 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양적으로.
음.
어.
근데 2021년이나 2022년은 그것보다 훨씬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왔었고, 음,
어, 그렇지. 아무래도 뭐 이쪽에 베를린 기가팩토리나 그다음에 텍사스 기가팩토리가 이제 올해 말 정도에 완성이 될 거니까 그렇다면 양적인 성장이 많이 이루어지겠네.
음.
어,
2021년 상반기는 베를린 기가팩토리나 텍사스 기가팩토리를 기다리는 상반기가 아니었나, 기다리면서 주가의 조정을 보인 그래서 4, 4분기가 되면 이제 기가 팩토리 오픈식도 할 거고, 특히 베를린 기가 팩토리 오픈식도 할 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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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월 달에 한다고 그랬으니까. 어.
그래서 지금 생산 공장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나는, 그러니까 두 배가 늘어나는 공장 수가 두 배가 늘어나는 그런 이제 해가 2021년이고, 그건 상징적으로 양적인 폭발적인 성장의 시작을 알리는 해라고 생각을 해.
두 배가 늘어나는, 어, 어.
그래서 그 모습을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두 공장에서, 새로운 공장에서 생산이 시작이 되면 그것들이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원활하게 생산이 돼서 2022년에 폭발적인 뭐 두 배에 가까운 생산량을 늘릴 수가 있다라면 2021년에 비해서 또 한 번의 이제 기업 가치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근거를 시장에 보여주는, 물론 계획은 다 되어 있었지만 시장에 보여주는.
음, 음, 그게 또 다르지. 그냥 계획만 듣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실제가 보여지는 건 다르기 때문에.
음.
응.
그래서 두 개의 공장에서 두 개의 공장으로 사업을 했던 테슬라가 네 개의 공장에서 사업을 하게 되는 그 시작이 이제 2021년 4분기가 될 것이고, 그래서 그것들을 근거로 해서 주가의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근거를 투자자들에게 줄 것이다라고 생각이 돼서 다른 양상이지만 어게인 2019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지 않나, 그런 이제 희망이 9월을 지나면서 생겨.
네 개 공장. 응. 응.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은 그 자율주행, 그러니까 스마트카로 가는 그 일부인 자율주행, 요거 같은 경우도 과거에 같은 경우는 이제 FSD 버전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delay가 굉장히 많이 됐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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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은 딱딱딱딱 지켜갖고 잘 나오고 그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
음, 음.
음,
물론 이제 양적인 성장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고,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테슬라가 다른 자동차 업체에 비해서 훨씬 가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질적인 면에 있어서 스마트카로 가는 소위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완성을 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확고하게 보여주는 그런 것도 이제 2022년에 돼야 되겠지.
음,
그래서 그 길을 닦는데 2021년이 상당히 좋은 해였다고 생각되고, 지금 드디어 이제 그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튼이
음.
약속대로, 일론이 약속한 대로 지난 금요일 밤에 미국에서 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보내줬단 말이야.
배달이 돼서, 아, 배송이 돼서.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일론이 약속한 일정대로 완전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실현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시장에 안겨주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러한 이제 양적인 성장과 질적인 성장의 기반이 확고하게 2021년에 닦여져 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음, 음,
탄탄하게 다져지는 해였고, 이제 올해 말부터는 그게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음, 음. 그래서 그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 명확하게 의구심 없이 아, 그렇게 이제 되겠구나라고 시장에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다가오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오를 수밖에 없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것이 어게인 2019의 모습으로 나타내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가자, 가자. 어게인 2019, 2020.